엔알 라디오 말씀의 밤이 찾아왔어요. 큰 비의 소리가 들려와. 친구들, 친구들은 너무너무 미워서 막 꼬집어주고 싶고 나에게 못되게 행동한 것을 복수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나요? 누구나 그런 사람은 다 있기 마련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오늘의 말씀 시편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음이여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친구들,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직접 복수하고 못된 행동을 갚아주는 것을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이제 예수님 안에서 변화된 모습으로 서로 사랑하고 섬기며 용납하고 용서하며 살아야 해요. 누군가 우리에게 못된 행동을 한다면 이렇게 기도해 볼까요? 하나님, 나에게 못된 행동을 하는 그 사람 때문에 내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그 사람을 예수님 안에서 용납하기 원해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기도를 언제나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못되게 행동한 사람에게 복수해 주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예수님을 만나 변화시켜 주실 수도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달려있답니다. 화나는 마음, 슬픈 마음 모두 하나님께 벗어서 내어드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보호 아래 오늘 평안히 잠에 들어볼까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잘 자요.